내가 나도 모르게 그 누군가에게 이용당하고 착취당하고 가스라이팅 당하면서 그 상대방이 병적인 나르시스트 같다는 경우에는 내가 그 사람을 잘 설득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잘 헤어져야지 불가능해요. 병적인 나르시스트들의 특징은 자기의 이득만을 위해서 타인의 감정은 고려하지 않아요. 근데 거기서 제일 대처를 잘하는 사람은 병적인 나르시스트들의 특징은 자기의 이득만을 위해서 타인의 감정은 고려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자신의 이득이 타인의 인정이라는 게 서로서로 모순되죠. 기본적으로 그 누군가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그 누군가의 비위를 맞춰주고 그 누군가에게 책임을 다해야 되잖아요. 근데 병적인 나르시스트들은 내가 그 누군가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마음만 있지 책임을 지려고 하는 마음은 없어요. 타인에 맞춰주려고 하는 마음은 어디까지나 표면적이에요. 그래서 대인관계를 맺을 때 저 사람이 나를 존중해주지 않는 것 같아. 근데 그 사람은 자꾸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애를 쓰는 것 같아요. 실제로 상황에 따라서는 내가 희생양이 되고 그 사람은 무언가를 얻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소위 말해서 이용당하는 거죠. 이게 더 심해지면 착취당하는 거고, 이게 더 심해지면 우리가 가스라이팅이라고 부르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이라 그러면 나는 아, 이 사람은 병적인 나르시스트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이런 관계는 친구 관계에서도 있을 수 있어요. 직장에서도 있을 수 있죠. 대표적인 게 나를 존중해주지 않으면서 자기가 돋보이려고 애를 쓸 때, 혹은 나의 성과를 마치 자신의 성과인 것처럼 가로채려고 할 때, 이런 경우들은 병적인 나르시스트들의 어떤 특성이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경계를 좀 해야겠죠. 근데 다만 이런 건 있죠. 자기애성 성격의 사람들은 순수하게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누군가를 통해 가지고 사랑받는 걸 원해요. 누군가를 투영하는 거죠. 만약에 나르시스트들이 순수하게 나에게 만족하면서 나를 사랑하면서 산다 그러면 주변 사람들한테 피해될 게 별로 없죠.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거나 누군가를 이용하거나 착취하거나 가스라이팅 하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나르시스트들이 되게 힘들고 저 사람은 정말 위험한 사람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병적인 자기애의 경우에는 자꾸 타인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는 욕구만 크기 때문에 타인을 이용하게 되는 거예요. 자기중심적으로. 건강한 나르시스트와 병적인 나르시스트들은 좀 구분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 점에서. 건강한 나르시스트들은 타인에게 인정을 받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노력하지만 나의 기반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건강하게 인정받아요. 사회적으로 성공한 많은 사람들은 이런 건강한 자기애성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병적인 나르시스트들은 내가 타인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욕망만 너무 크기 때문에 자꾸 요령을 부려요. 그 누군가를 이용해요. 그리고 때로는 불법적인 영역이나 타인에게 상처 주는 행동을 서슴지 않으면서 타인에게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주변 사람들이 힘들어지는 거죠.
이거는 결국 타고나는 것밖에 없어요. 가끔 저한테 오시는 분들 중에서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냥 너무 착하세요. 너무 순박해요. 그 누군가에게 정말 싫은 소리를 못해요. 화는 엄두도 못 내요. 그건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너무 좋은 성격이에요. 다만 사회적으로는 상처받을 일도 많겠죠. 근데 이런 사람이 갑자기 난 더 이상 사회에서 호구가 되지 않을 거야 라고 다짐을 하고는 성격을 바꾸려고 그래요. 일부러 화도 내고 막 자기 주장도 세게 하고 인상도 막 험상궂게 지으면서 그 누군가가 나를 함부로 못 건드리게 하려고 그래요. 근데 그게 이 사람에게 잘 어울리겠냐고요. 오히려 더 어색하고 한편으로는 오히려 더 갉아먹을 수 있죠. 자신의 인생을. 타고난 성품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그 성품을 바꾸려고 하는 건 꽤나 힘들 뿐더러 그 성품을 바꿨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마저 잃어버릴 가능성이 높죠. 그렇다면 나의 성품을 바꿔서 나르시시스트들이 나를 함부로 못 대하게끔 만들어야지가 아니라, 나르시시스트들이 있다면 내가 그 사람들을 인식하고 아, 나 이 사람과는 거리를 둬야 되겠다, 이렇게 가져가는 게 맞아요. 이 사람들이 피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내가 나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거리를 일단 두면서 조심하려고 하는 거죠. 만약에 내가 나의 기질 자체가 그런 거에 대해 가지고 단호하게 딱 이야기할 수 있는 성품이다, 그럼 그렇게 얘기해도 되죠. 근데 모든 사람들이 그런 성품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니까요. 그런 경우에는 아, 위험하다, 그러면 적절하게 거리만 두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도 주변에 이렇게 병적인 자기애까지는 아니지만 약간 애매모호한 자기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죠. 근데 거기서 제일 대처를 잘하는 사람은 상대방이 무슨 얘기를 해도 기분 좋게 쳐내요. 분명히 거절인데 싫은 내색도 별로 티가 안 나요. 근데 이건 아주 고수들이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저도 잘 못해요. 상대방이 느낄지도 모르겠지만 내가 불편한 감정도 때로는 드러낼 수 있고요. 얼굴 표정으로 드러나는 거죠. 혹은 말투에서 드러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일정 부분 내가 그 사람의 기대치에 나도 반응 안 하려고 하고 그 사람을 통해서 나도 별 이득을 얻을 생각도 안 하고, 즉 기대를 안 하는 거죠. 어떤 상황이 생겨서 내가 다소 상처받는 상황이 생긴다 하더라도 내 마음에 각오하고 있었으니까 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나르시시스트는 기본적으로 치료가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내가 나 스스로 병들었다는 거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치료는 내가 아프다는 걸 알아야 돼요. 아, 내 마음이 병들었구나. 내 마음의 그 공허함 때문에 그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내 인생 자체도 지금 손상을 받고 있구나라는 걸 깨달아야지만 이걸 고치기 위한 시도나 노력을 할 거 아니에요. 병적인 나르시스트들은 성장 과정에서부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중첩되면서 그러한 행동들이 본인의 어떤 성격 패턴으로 형성됐을 가능성이 크죠. 즉 오랜 기간에 걸쳐가지고 형성된 행동 패턴이에요. 치료를 위해서 필요한 것도 꽤나 긴 시간이 필요해요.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꽤나 그 과정이 고단하고 힘겹고 때로는 스스로 자신을 바라보는 게 되게 아프고 상처가 되는 상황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내가 나 스스로가 지금 이러한 성격 때문에 나나 내 주변 사람들이 다 피해가 되고 있구나라는 걸 인식하지 못한다면 이렇게 어려운 치료 과정을 스스로 받으려고 할 이유가 없죠.
병적인 나르시시스트를 치료하기 위한 첫 단추는 이 성격 때문에 얼마만큼 힘겨운 과정을 과거부터 지금까지 경험해 왔는가에 대한 걸 재확인하는 거예요. 내가 그 누군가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는 그 욕망 때문에 나의 삶이 결국에는 망가져가고 있구나라는 거를 근거로 계속 확인하는 거죠. 기본적으로 나르시시스트들은 자기 표현을 잘해요. 그럴싸하게 보이는데 아주 도 같은 사람들이라고요. 내가 기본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내공이 있다면 굳이 포장을 과하게 할 필요가 없죠. 왜냐면 나의 능력이 있으니까요. 그걸 통해서 충분히 타인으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거든요. 이게 건강한 나르시시스트들이죠. 하지만 병적인 나르시시스트들은 내가 텅 비어 있잖아요. 근데 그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어요. 그러면 유일한 방법은 이 텅 빈 나의 능력을 과하게 포장해가지고 누군가에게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능통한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에게 가장 취약한 사람들은 의존형 사람들이죠. 내 마음이 공허할 때, 내가 능력이 부족할 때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반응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나르시시스트들처럼 없는 능력을 과장하게 포장해서 그 누군가에게 마치 있는 것처럼 거짓으로 꾸며내는 거. 그래서 그 사람을 착취하는 거. 다른 방법은 그냥 나의 능력 없음을 순수하게 인정하고 능력 있는 그 사람에게 의존해서 살려고 하는 거죠. 이게 심해지면 기생이고요. 그러면은 둘 다 부족한 사람이에요. 둘 다 내공이 없어요. 둘 다 마음 안이 공허해요. 근데 한 사람은 억지로 있는 것처럼 과장되게 포장해가지고 그 누군가를 후킹하려고 하고, 또 다른 비어있는 사람은 나의 능력 없음을 인정하면서 누군가한테 자꾸 의존해서 후킹 당하려 하죠. 그러면 취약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병적인 나르시스트들과 의존형 성격장애 사람들이 만났을 때 비극적인 결과로 넘어갈 가능성이 크죠. 즉 가스라이팅이죠. 기본적으로는 사무적으로 대하는 게 제일 좋아요. 같이 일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때로는 일에 따라 가지고는 같이 해야 되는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고, 때로는 공동의 업적으로 잡히는 상황들도 발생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일단 어찌됐건 간에 관계에 있어 가지고는 나도 무리를 하지 않으려고 하고 나도 여기에 대해서 큰 욕심을 가지려고 해서는 안 돼요. 그냥 적당량만 지키는 거죠. 그리고 이 적당량에는 뭐도 포함되냐 하면, 내가 일정 부분은 이 사람 때문에 다소 불편하고 억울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겠다라는 마음의 각오도 필요해요. 예상을 하고 마음의 각오를 하면 그 다음부터 말려들지 않아요. 왜냐면 우리가 예상을 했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는 더 이상 끌려가지 않고 적절한 상황에서 내가 상황이 되면 빠져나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예상치 못하는 상황에서 뭔가 훅 하고 감정 내로 들어와서 나를 착취해버리면 순간 나는 이 감정이라는 거에 대한 당황 때문에 스텝이 꼬여버려요. 때로는 내가 희생한 것 때문에 그게 아까워서라도 이 사람을 통해 가지고 무언가에 대한 결과물을 만들어 가려는 것처럼 오히려 내가 그 관계 안으로 더 뛰어드는 경우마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나르시스트들을 어쩔 수 없이 대해야 될 때는 딱 필요한 관계로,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고 기대하지 않고 오히려 내가 다소의 손실은 있을 수 있겠다라는 마음의 각오를 가지고 간다 그러면 상황이 됐을 때 우리가 빠져나올 수도 있고요. 그 사람이 나를 강하게 끌어당기려고 해서 착취를 하려고 할 때 내가 내 자리를 꿋꿋하게 버텨낼 수 있죠.
저도 이런 경우들은 많아요. 제가 하는 유튜브 혹은 강연에서 하는 이야기나 방송에서 하는 이야기들을 그 누군가가 흉내낼 수도 있겠죠. 혹은 더 좋은 성과가 나올지도 몰라요. 잠깐은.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라는 건 꽤나 많은 경험과 나도 모르게 했던 여러 가지 생각들을 바탕으로 튀어 올라오거든요. 결과물만 누군가가 쏙 뺏어갔을 때 당장은 억울할지 모르겠지만, 당장은 그 사람이 눈에 띌지 모르겠지만 구체적인 결과물로 만들어낼 능력은 그 사람에게 없어요. 그 능력은 나에게 있죠. 그리고 한두 번의 그 누군가에게서 뺏어간 아이디어로 받은 인정은 지속되지 않아요. 결국에는 밑바닥이 드러난다고요. 지금 당장은 내가 조금 손해보는 것 같죠. 때로는 억울하죠. 필요한 경우에는 위에다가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괜히 그랬다가는 분위기를 더 엉망진창으로 만들 것 같죠. 때로는 그냥 좀 지켜보자. 그리고 어차피 상대방은 이걸 가지고 간다 하더라도 그만큼의 결과는 결코 못 낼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나한테 주어진 거에 일단은 충실하는 게 더 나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나르시시스트들을 왜 병적인 나르시시스트라고 표현하냐 하면 결국에는 이런 사람들은 꼬꾸라져요. 지금 잠깐 돋보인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질투낼 필요가 없죠. 질투를 내버리는 순간 나도 모르게 그 사람의 가스라이팅의 영역이죠. 그 후킹에 걸려드는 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내가 괴롭잖아요. 거리를 두고 내가 다소의 손실은 있을 수 있겠다라는 각오를 하라고요. 그러면 나는 이 사람의 병적인 나르시스트로 인한 행동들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죠. 기본적으로 우리는 처음부터 나르시스트를 구별하지 못해요. 내가 그 누군가에게 인정받기 위한 그 모습이 진짜 모습인지 아니면은 과장 포장된 허상인지, 이건 내가 경험해 봐야지만 알 수 있는 영역이잖아요. 기본적으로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여러 사람들 중에 여기서 병적인 나르시스트들이 누구지에 대한 레이더를 돌려야 되는 게 아니고요. 인간관계를 해나가면서 알람 사인이 뜨도록 만드는 게 더 중요해요. 즉, 내가 이 사람과 진솔하게 어떤 대화를 나누고 같이 일을 하고 일정 부분 생활의 영역들을 공유하면서 서로서로 의지하면서 지내려고 할 때, 존중하면서 지내려고 할 때 꾸준하게 그냥 결과도 나오고 나도 상처를 별로 받지 않고 이용당하는 느낌도 별로 없고 하다 보면 아무런 문제가 없겠죠. 근데 중간중간 보니까 말 속에 거짓말이 있어요. 그리고 되게 무책임한 행동들 역시도 같이 포함되어 있어요. 분명히 내가 상처를 받고 내가 어떤 손실을 입었는데 상대방은 거기에 대해 가지고 전혀 미안한 내색도 없고 당연한 듯이 반응을 해요. 그렇다 그러면 이거는 가스라이팅, 즉 병적인 나르시스트의 영역들이 일정 부분 느껴지는 대목이잖아요. 그렇다면 그때부터 머리 안에서 알람 사인이 울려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몇 번 더 지켜봤는데 이러한 패턴들이 반복되고 있다 그러면 이 사람 나한테 위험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때부터 거리를 둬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나도 모르게 그 누군가에게 이용당하고 착취당하고 가스라이팅 당하면서 그 상대방이 병적인 나르시스트 같다는 경우에는 내가 그 사람을 잘 설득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잘 헤어져야지 불가능해요. 내가 정말 위험하다라고 판단되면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가야 돼요. 타협이 안 될 정도로 강력한 병적인 자기애성 성격장애들의 경우에 그렇다는 거죠.